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복음 전도자로 알려져 있는 드와이트 무디. 그는 가난한 노동자의 가정에서 태어나 정규 교육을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무디의 가장 큰 약점은 올바른 영어를 할 줄 모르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영어는 종종 문법이 틀리기도 하고 설교 원고는 철자와 문법이 틀렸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고 자신의 부족함을 핑계로 하지 못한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무디가 캠브리지 대학에서 설교할 때 학생들이 발을 구르며 웃고 난리가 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발음도 엉터리인데다 문법도 엉망이었기 때문에 콧대 높은 학생들이 그런 무디를 얕잡아 본 것입니다. 그러나 무디는 끈기 있게 끝까지 말씀을 다 전했습니다. 설교가 끝난 후 한 학생이 무디의 설교 내용 중 문법이 틀린 것들을 적어서 주었습니다. 이를 본 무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 문법이 틀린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가 알고 있는 모든 문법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학생은 잘 알고 있는 문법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까? 그 학생은 충격을 받고 돌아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학생회장이 무디를 찾아와 정중하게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습니다. 이런 동기로 캠브리지 대학의 역사상 유례없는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으며 선교의 거대한 장을 열었습니다. 일곱 명의 우수한 학생이 중국 선교에 목숨을 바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중에 중국 선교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허드슨 테일러가 있었습니다. 무디는 사십 년 동안 미국과 영국에서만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했습니다. 거듭난 후 하루도 빼놓지 않고 복음을 증거했으며 매일 최소한 한 명의 사람이라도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결코 잠자리에 들지 않을 정도로 열정적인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하나님은 무디를 능력 있게 사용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전적으로 헌신하였기 때문입니다. 그의 부족함까지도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혹시 내게 있는 부족함 때문에 좌절하거나 실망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혹시 내게 없는 것 때문에 나는 할 수 없다고 포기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무디를 사용하여 큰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해서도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모든 것을 내 연약함까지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 평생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케 하시옵소서.